잠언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네. 잠언 이제 일 장부터 이십이 장의 십육 절까지 말씀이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이제 십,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지혜자의 잠언. 그래서 꼭 솔로몬이라고 보기 어려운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것은 이제 두 개가 합쳐진 부분인데, 이십이 장 십육 절까지 일 절부터 이게 이제 앞에서 말했던 솔로몬 잠언의 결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결론은 역시 일 장 칠 절의 시작 부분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이 결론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게 사는 길이다 하는 이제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래서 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이것은 그 어떤 것보다 더 귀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 보상이 있다 하는 것인데, 사 절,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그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주신다. 이것이 이제 솔로몬의 잠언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시작되는 이십사 장까지의 지혜자의 이 잠언의 결론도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시작 부분에서도 십구 절에 보시면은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렇게 되어 있고, 특별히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삼 장의 십칠 절에 십칠 절 십팔 절에 하나님을 경외할 때 영원한 소망이 있다, 장래가 있다 그런 말씀이죠. 이십삼 장 십칠 절 십팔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시편도 그러하고 우리가 읽고 있는 잠언도 그렇고 전도서도 그렇고 또 아가서도 그렇고 이 요 뭐, 욥기도 그렇고 이 성문서의 이 부분들은 이제 공통 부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형통하다. 그것이 지혜다 하는 거. 다 지혜서라고 말들 하는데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입니다. 어리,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 믿지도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고 그냥 제 마음대로 살아가죠. 그런데 그 끝이 과연 영원한 생명의 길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또한 이 삶 자체가 평안하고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일까요? 뭐 물질을 많이 가진다 해도 그 물질로 인해서 두려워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하고 또는 물질 때문에 죄를 짓기도 하고 물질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해치기도 하고 결국은 죄 가운데에서 괴로워하기도 하고 그 끝은 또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삶은 살면서도 비록 또 물질이 없을 때는 가난할 때도 하나님을 또 신뢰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 하나님 날 지키실 것이라는 믿음 가운데에 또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또 설령 가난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보다 더 귀한 참 평안과 소망과 또 기쁨이 있기에 잘 또 견딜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살아, 이 땅에 살 때도 형통하고 행복하고 또 이 땅을 떠날 때도 영원한 삶이 또 주어지기에 하나님 경외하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고 그것이 성공한 삶이다. 이것을 아니까 지혜입니다. 아니까 지혜로운 사람이고 모르니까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을 우리가 이 잠언을 읽어가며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경외에 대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또 깨달을 수가 있어요. 이십이 장 일 절에도 사람은 재물을 좋아하지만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고 또 그 은이나 금도 재물이죠. 재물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다. 은총이 이제 하나님의 은총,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그 하나님의 은총, 그것이 더 소중하다. 그렇게 알고 또 그렇게 선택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예, 특별히 또 어, 자녀의 관계에서 육 절에 보면은 자녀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 여기 마땅히 행할 길이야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특별히 하나님을 잘 공경하라, 경외하라 하는 것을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르칠 때에 늙어서도 그렇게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다.
예, 그런 얘기죠. 그리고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히 예, 사랑을 베풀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 복을 주신다. 구절에 보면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그래서 이, 이 말씀은 잠언에 계속 반복되고 있는 말씀들 거의 다 또 대동소이합니다. 십삼 절에 부지런하라는 것이죠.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예, 그래서 에, 게으른 자의 그런 모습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십육 절에도 가난한 자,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것 죄다. 예, 이런 말씀이죠. 새롭게 시작되는 또 지혜로운 자들의 잠언 십칠 절부터도 이제 하나님 경외하라는 것으로 시작해서 에, 여기에 보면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화를 잘 내는 사람하고는 사귀지 말라. 이십사 절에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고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라. 예, 자꾸 그런 사람들이랑 있으면 자기도 화를 내는 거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라. 그 본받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유유상종하게 되고 또 거기에 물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참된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교제하고 살아가는 것은 참 행복한 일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 화를 내고 막 이런 사람들과는 교제하지 않는 게 좋겠다. 오늘 이 말씀, 특별히 이십팔 절 말씀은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 하는 말씀인데, 이 뜻은 지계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처음에 땅을 분배를 해주셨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땅의 경계를 나타내는 게 지계석이에요. 예, 땅의 지, 지 경계 계자. 그러니까 여기서까지는 요, 어, 에브라임 지파 땅이다. 여기는 또 어, 유다 지파다. 이렇게 땅의 경계를 세우는 경계석을 그걸 막 옮긴다 하는 것은 그 상대방 지파를 빼앗거나 또는 뭐 상대방이 가난해서 땅을 팔았거나 해서 이 지계석이 옮겨진 상태인데, 그렇게 십 년, 오십 년마다 원래대로 원위치에서 비록 내가 이렇게 얻은 땅이지만 도로 지파에게 돌려주라, 이제 이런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옮기지 말라, 이런 말씀들. 결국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을 또 사랑하시고 그들도 회복시키시고 더불어 함께 잘 살게 하려는 것이다 하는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해. 그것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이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하는 마음으로 신실하게 살 것이고, 또 무슨 상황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하면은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것이기에, 그래서 그 하나님을 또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 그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또 기뻐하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